건강 간식 대량 구매 언박싱 리뷰입니다. 황도, 건살구, 건포도, 과일칩, 무화과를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황도 슬라이스 6개. 간편하게 즐기는 후레쉬컷 과일이 놀라운 61% 할인가로 23,400원 상당의 황도를 8,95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과일을 부담 없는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서래푸드 건살구 1kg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함을 듬뿍 담은 건살구를 16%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후레쉬컷 건살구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자연다움 건포도 100g, 싱싱함을 그대로 60% 할인된 2,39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후레쉬컷 과일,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간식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한 이치비야 프리미엄 동결건조 과일칩 세트. 딸기, 감귤, 파인애플의 신선함을 그대로 담았어요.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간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쿠킹스토리 건조 무화과 1kg. 꼼꼼하게 포장되어 랜덤 발송됩니다. 신선한 간편 과일, 후레쉬컷으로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20,000원의 건강한